안녕하세요. 어썸클래스입니다. 무더운 여름이 벌써 시작된 것 같아요. 집에서 시원하게 그림 한 장 그리시면 딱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번에 영상은 아이방이나 집 거실, 룸에 둘 수 있는 인테리어용 그림을 그려보려고 합니다. 아주 간단하고 쉬워서 응용을 해보셔도 좋을 듯해요. 오늘의 재료입니다. 두꺼운 종이, 그리고 과슈, 불투명 수채화죠. 그리고 붓, 그다음에 물통, 그리고 종이 팔레트가 필요하고요. 인테리어용 그림을 그리려고 하기 때문에 오늘은 부수적으로 이렇게 액자를 좀 준비했어요. 종이는 물감을 쓰기 때문에 종이가 울거나 찢어지면 안 돼요. 그래서 조금 두꺼운 종이를 사용하시면 좋아요. 280g에서 300g 정도면 딱 좋고요. 물감은 과슈를 준비를 해보았는데 과슈는 평소에 잘 사용하지 않는 물감 중에 하나일 거예요. 그래서 몇 가지만 주의하시면 아주 매력이 많은 물감이기 때문에 오늘 과슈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볼 거고, 그리고 그림을 넣을 수 있는 액자를 꼭 준비하시면 좋겠죠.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려볼 그림은 아주 간단하고 간단한 과일 패턴이에요. 여름은 상큼한 과일이 좋아서 오렌지 느낌이 나는 패턴으로 그려볼 거예요. 우선 액자에 들어갈 그림 크기를 정해 주시는 게 좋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A4 사이즈로 이렇게 정했어요. 그리고 종이 안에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동그라미 물건을 대고 이렇게 연필로 그려주시면 좀 동그라미 그리기가 조금 쉽겠죠. 우선 동그라미를 사방으로 그려주시면 되시고, 그리고 물감을 이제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물감은 오렌지색 느낌이 나는 물감을 이렇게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때에 따라서 흰색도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한 5가지 색으로만 우선 표현을 해볼게요. 과슈 물감 같은 경우에는 낱개로도 구입을 하실 수 있으시니까 굳이 세트로 살 필요가 없으세요. 먼저 채색을 하기 전에 과슈 물감의 몇 가지 점 알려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과슈는 무엇인가? 과슈 같은 경우에는 불투명 수채화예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가 쉽게 얘기를 하자면 옛날에 학교에서 포스터 칼라를 많이 사용을 하셨을 거예요. 그거예요. 포스터 칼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 과슈 물감은 조금 얼룩이 지기 쉽기 때문에 요 부분만 조금 주의하셔서 좀 칠해주시면 굉장히 예쁘게 칠하실 수 있어요. 그 아크릴 물감처럼 원하는 물감량을 짜서 조금씩 사용하시면 되고, 건조된 느낌은 아크릴 물감이랑은 또 달리 코팅된 느낌이 없어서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이제 채색을 하면서 좀 더 설명해 드릴게요. 과일 그림을 그린다고 했는데 스케치가 원뿐이죠. 동그라미 뿐이죠. 과슈는 말 그대로 불투명 수채화라서 너무 자세히 스케치 않는 것이 좋아요. 스케치를 해도 물감을 칠하면 스케치가 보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스케치를 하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흰색 바탕을 먼저 할 거라서 그 흰색 물감을 먼저 칠해 보도록 할게요. 과슈 같은 경우에 잘만 사용하시면 아주 멋있는 그림을 그리실 수가 있어요. 과슈는 물감을 겹치면서 그림을 그리기도 하지만 밑색이 조금 배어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너무 진한 색 위에 옅은 색을 칠하지 않는 것이 조금 좋고요. 그리고 그라데이션이 넣는 그림이라면 자연스럽게 섞여서 그림을 아주 예쁘게 표현될 수 있겠죠. 아크릴처럼 물과 물감을 여기서 농도를 맞추시는 것도 좀 좋아요. 칠해서 바로 가져서 또 다시 물을 하고 이런 방법으로 가다 보면 여기가 온통 얼룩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과슈도 아크릴 물감처럼 농도를 조금 팔레트상에 맞추셔서 그림을 그리시면 좋고, 건조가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손을 조금 빨리 움직여 주시는 것도 좋아요. 그리고 너무 두껍게 올라가면 갈라질 수도 있어요, 물감이. 자, 한번 칠해 보도록 할게요. 스케치 한 개 조금은 비춰서 보이듯이 겹치셔도 돼요. 이번에는 오렌지색 동그라미를 한번 칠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오렌지색에 원하시는 물감이 있으시다면 이거를 칠하셔도 되지만 색깔을 조금 조색을 해보시는 것도 좀 좋아요. 먼저 색깔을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색이 오렌지색이 있고, 그리고 조금 밝은 색상을 좀 쓰고 싶다 하시면 노란색 을 살짝 여기에 노란색을 조금 섞어서 조금 쨍한 색깔이죠. 저는 쨍한 색깔보다는 그래도 파스텔 톤의 오렌지빛이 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우선은 흰색을 조금 섞거나 아니면 틴트라는 색이 있어요. 이 색을 이용해서 섞어 보셔도 굉장히 좋아요. 과슈에서 꼭 사야 되는 색이 있다면 이 틴트 색이에요. 이 틴트 색은 색을 조색을 하는데 꼭 필요한 색상 중에 하나거든요. 색깔이 조금은 톤 다운이 되고 있어요. 그렇죠? 흰색을 섞게 되면 너무 파스텔 톤이 돼서 하얗게 되기 쉬운데 틴트색을 같이 조금 섞으면 분위기가 조금은 달라질 거예요. 두께감이 생기지 않도록 칠해주시는 게 좀 좋겠죠. 아무래도 과슈는 얼룩이 지기 쉽기 때문에 두께감이 생기지 않도록 깔끔하게 칠해주셔야 돼요. 옛날에 포스터 칼라 느낌이 나죠? 우리가 사용하던 포스터 칼라보다는 조금 더 고급 버전의 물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기가 없다면 빨리 건조되기 때문에 물기가 없다면 물을 칠해서 바로 여기로 가져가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물감을 좀 섞어주세요. 최대한 색깔이 다르게 나오지 않게끔 이런 방법으로 원을 다 칠해주시면 좋겠죠. 오렌지 동그라미를 다 색칠을 하신 후 건조를 한번 시켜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꼭지를 만들어 줄 거예요. 여기서 간단한 스케치를 또 하시면 돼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꼭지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입이 이렇게 있는 모습을, 그리고 또 여기서 이렇게 꼭지를 만들어서 또 입이 있는 모습을 그리고 또 사방으로 꼭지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입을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넣어주면 잎이 다 들어갔죠? 그죠? 자, 다음번에 갈색으로 이용해서 꼭지를 칠해주시면 돼요. 물이 너무 많으면 얼룩이 지기 쉽고 밑에 색이 조금 배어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닦아서 칠해주시고, 그리고 건조가 다 된 후에 한 번 더 칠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한 번 더 건조시킬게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어두운 색을 한 번 더 써서 약간의 음영을 살짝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꼭지가 조금은 입체감 있게. 자, 이제 꼭지를 넣어 보도록 할게요. 꼭지 잎을. 색깔을 원하시는 색깔이 없으면 좀 만드셔서, 그래서 내가 조색을 할 때 어떤 비율을 섞었는지 무슨 색을 넣었는지 조금 기억을 하시면서 채색을 하시는 게 좋아요. 꼭지도 붓마다 이게 붓이 붓마다 물을 먹는 것이 조금 다 다르거든요. 지금 제가 둥근 붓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붓 같은 경우에는 물을 조금 잘 먹어요. 물을 항상 조금은 머금고 있기 때문에 사용을 하실 때 좀 빡빡하게 하시는 것도 방법이고, 아까 전에 제가 조금 넓은 붓으로 칠했죠. 그거는 유화붓이에요. 유화붓은 물을 조금 이거보다는 덜 먹기 때문에 물을 조금 많이 하셔도 이거보다는 괜찮아요. 그래서 붓을 사용을 하실 때 얘는 물을 잘 먹는지 물을 덜 먹는지 조금 파악을 하시면서 칠을 하셔도 좋을 듯 해요. 지금도 제가 조금 물이 많이 했더니 배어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럴 때는 조금 마른 다음에 칠해주시는 것도 좋고, 드라이기로 건조를 시켜서 다시 칠해주시면 돼요.
자, 한 번 더 건조를 시키고 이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요렇게만 완성을 했을 때는 조금 심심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배경에다가 힘을 한번 줘볼 건데, 우리 아까 전에 초록색을 사용하고 남았던 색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조금 짙은 색으로 좀 더 만드셔서 잎 색깔이랑 비슷하게 만드셔서 돋든 문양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배경에다가 사방으로 넣고 싶은 위에 이렇게 동그라미 그리듯이 콕 찍으셔도 되고 너무 예쁘게 그리지 않으셔도 돼요. 크기가 근데 조금은 일정한 게 예쁘겠죠. 조금 단순한 그림일수록 어떤 강한 포인트가 있으면 그림이 잘 그려진 느낌이 들거든요. 아이고, 너무 커졌어. 저처럼 붓으로 하셔도 되고, 사인펜이 있으시다면 사인펜으로, 아니면 마카나 이런 걸로 동그라미 느낌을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점을 다 찍어봤는데 이제 건조를 시키고, 그리고 가위로 한번 오려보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액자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유리를 뺐는데 유리가 있으시면 같이 넣어서 보관을 해주시는 것도 좋아요. 넣고 짜자잔, 어떠세요? 액자에 넣으니까 조금 더 멋스럽게 표현이 됐죠. 오늘은 과슈물감으로 간단하게 그림 그리기를 한번 해보았어요. 오렌지 패턴뿐만 아니라 조금 응용을 하셔서 과일이라든지 채소, 플라워도 같이 이렇게 그림을 그려보시면 더 예쁜 그림을 그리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도 간단하고 쉬운 그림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